지도를 보면서 윈저 라켓샵을 가시는 방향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랜드마크로는 주변에 오사카 JR station이 있고요. 센트럴 출구를 통해서 나오시면 계속 쭉 직진해서 큰 길을 건너서 오시면 오거리 같은 게 나오고요. 약간 틀어서 직진을 하시면 쉽게 윈저 라켓샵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사실은 근데 JR 라인을 많이 사용을 안 하시니까 오사카 메트로 라인으로 솔직히 접근하는 게 가장 편하실 것 같고요. 요츠바치센이고요. 니시 우메다 역에서 내리셔가지고 일단 홈페이지 상으로는 D51 출구로 나오면 바로 찾을 수 있다라고 나오는데요. 제가 봤을 땐 그게 지도에는 D49번으로 나오더라고요. 그 D49번으로 나오면 바로 오른편에 윈저 라켓샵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요즘에 구글맵이나 이런 것들이 하도 잘 돼 있으니까 혹시 근처 가시면 맵 켜놓고 찾으시면 금방 찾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홈페이지상에 나와 있는 윈저 라켓샵의 입구 모습이고요. 저는 아침 일찍 가 있어가지고 앞에를 구경하고 있었습니다. 10시 반부터 개장을 하고, 자, 이제 드디어 윈저 라켓샵이 오픈을 준비하고 문을 열고 있습니다. 저는 일정 때문에 이날 오전에만 잠깐 들릴 수 있었는데요. 솔직히 시간만 있었으면 좀 충분히 넉넉하게 보고 싶었었습니다. 일단은 아디다스가 제일 들어가자마자 우편에 있었고요. 나이키, 필라, 엘레세, 뭐 여러 가지, 특히나 프린스 같은 제품들이 많았었고요. 가격도 저렴한 편이었습니다. 아디다스 저 바지 같은 경우에는 한 5만원 정도 였던 걸로 기억하고요. 나이키도 우리나라에 소개되는 것보다 훨씬 많은 종류의 되게 작지만 많은 종류의 라인업이 있더라고요. 종류도 많더라고요. 필라도 물론 우리나라 브랜드긴 하지만 여기가 더 많았었습니다. 일단 보시면 프린스 모자들이 수만 가지 종류가 있었고요. 그리고 요넥스, 그리고 바볼랏, 다이아뎀 라켓은 여기서 전 처음 봤습니다. 색깔이 이쁘더라고요. 그리고 뭐 프린스가 은근히 가장 많았고요. 그리고 애기들 뭐 유아부터 그 청소년까지 다양한 종류의 라켓들이 사이즈별로 다 있었습니다. 그리고 조그만 액세서리들도 여기저기 많았었고요. 일단 뭐 라켓이 종류가 우리나라에서 동대문에서 보는 것보다 종류가 훨씬 많았습니다. 가격은 저렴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나라가 훨씬 싼 것 같은 느낌이에요. 뭐 동대문 가서 할인해 주니까요. 그리고 비스트라인 프리스 선전을 하고 있었고요. 여기는 그립을 봤더니 종류도 많고요. 그립을 저렇게 조그맣게 다 이렇게 손잡이를 만들어 놓고 만져볼 수 있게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선택하기 되게 수월했었습니다.
그리고 공도 제가 원래 하나를 구입하려고 그랬었는데요. 제가 띄워드리는 영상에서 나오는 것처럼 올해 용의 해라고 용 그림을 그려진 용 그림이 마킹되어 있는 게 있었는데 실제로는 못 봤습니다. 그리고 라켓 이게 시타도 다 가능한 데라서 시간만 좀 있었으면 시타도 좀 해보고 싶었었는데 불가능했습니다. 인솔도 종류가 상당히 많이 있고요. 미즈노 거부터 아식스 여러 가지 인솔들이 있었습니다. 잠스트 것도요. 그리고 레이디스, 그리고 men's 종류 어마어마하죠. 우리나라 안 들어오는 신발들도 종류가 많아가지고 가격적인 점에서는 메리트가 그렇게 크진 않지만 우리나라 없는 제품을 구입하시고 싶으시다면 그 다양성이 충분히 많기 때문에 가서 골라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솔직히 가방을 좀 많이 보고 싶었었는데요. 가방 바로 뒤에 시타하는 곳이 있네요. 보이시죠? 철창 뒤로. 사진을 찍어 놨는데 그게 지워졌나 봐요. 시타 한 장소는 그렇게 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미키마우스 에디션들 라켓들이 보이고요. 그리고 하이드로젠이 보이네요. 왼쪽에. 그리고 저는 은근히 필라도 좋아하긴 하는데 종류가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제가 제일 은근히 일본 가서 보고 싶었던 브랜드는 엘레세입니다. 엘레세가 우리나라에선 추억의 물건이지만 일본에는 아직도 엘레세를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누군지 모르겠는데 선수들 사인도 있더라고요. 요넥스 라인에 있었으니 니시오카도 있었을라나요? 하여튼 레그나도 있고, 레그나 처음 봤습니다, 저 이날. 멋있더라고요. 하지만 라켓이 이미 많은 관계로 그냥 눈에만 담아왔습니다. 엘레스의 US 오픈 컬렉션 라인이 보이고요. 일본은 엘레스의 이 테니스 라인이나 엘레스의 브랜드 자체가 많이 활성화가 돼 있는 것 같더라고요. 색깔도 이쁘고 보니까 퍼스널 컬러 찾아주는 서비스도 해주는 것 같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일단 윈저 라켓샵은 오전 10시 반에 시작해서 영업을 하는 것 같고요. Tax refund 다 되니까 tax cut 받아가지고 물건을 구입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가격적인 메리트는 솔직히 같은 제품이 있다면 한국에서 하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은데, 일단 일본이 저렴하게 조금이라도 저렴한 건 맞습니다. 근데 만약에 제품이 우리나라에 없는 제품이라면 일본에 들렸을 때 보시고 구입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사실은 미즈노 본사도 방문을 하고 싶었었는데 일정이 꼬이는 바람에 미즈노 본사는 방문을 하지 못했습니다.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한 번 더 방문해서 리뷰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꿀벌 테니스였습니다.